집에 어린이와 애완동물이 있으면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. 정말 작은 무선으로 되는 초소형 카메라. 무선 디자인 설치가 1분 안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. 1080 고화질, 인터넷 없이도 녹음 녹화 가능하여 실시간 핸드폰에서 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관 CCTV, 거실 카메라 어디든지 설치가 간편하여 집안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가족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 작고 충전식이라 휴대가 가능하여 야외 캠핑이나 차박용으로 쓸 수 있고 차 안에 놓아두면 블랙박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메모리 저장을 지원하여 중요한 비디오가 손실될 염려도 없습니다. 여름 시즌 스페셜 할인 서비스 저의 쇼핑몰에서 1+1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사면 정말 이득이득이에요.